다.
밭에 심은 땅콩, 꽁들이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퇴치를 좀 해야 돼서 제가 부비트랩을 좀 만들었습니다. 예, 버린 낚싯대, 낚싯대에서 여기다 드릴로 구멍 뚫고 낚싯대 빠져나가지 않도록 밑에다가 나사못을 하나 줬습니다. 그리고 혹시 걸리더라도 절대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여기다가 땅에다가 말뚝, 쇠말뚝을 박으, 박으려고 군역을 양옆에 뚫어서 걸리더라도 어, 끌고 못 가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끈 길이는 요 높이에서 대략 올무 되어지는 높이가 이 정도 되면 적당하고요. 여기는 핀을 달았습니다. 핀을 달아서 이렇게 설치되어질 거고요. 이렇게 설치되어질 거고, 그럼 올무를 이렇게 올무가 되겠죠. 그러면 꽁이 여기다 이제 콩을 좀 놓을 건데, 꽁이 좋아하는, 그러면 꽁이 와서 이것을 건드리게 돼 있어요. 살짝만 건드려도 딱 건드려서 꽁이 포획되어지는 부비 트랩을 만들었습니다. 예. 한번 필드에 가서 설치하면, 설치하면서 낙엽을 좀 덮어놓고, 어, 그러면 더, 음, 잘 될 것 같습니다. 끝.